안녕하세요. 지음 아동심리상담센터 소장 김지혜입니다. 육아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할 때 훈육은 정말 자주 등장하는 주제예요. 훈육에 대한 질문도 상당히 많습니다. 어떻게 훈육해야 될까요? 이런 훈육 방법은 우리 아이하고 잘 맞는 방법일까요? 아, 저는 이렇게 훈육하려고 하면 왜 이렇게 화가 나는지 모르겠어요. 어제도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고 반성하지만 또 다음날 반복되는, 아, 왜 이렇게 되는 것일까요? 라는 질문도 많이 받습니다. 훈육을 어떤 연마해야 되는 기술, 습득해야 되는 방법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어, 훈육은 아이와 함께 살아가는 생활 속에서 되어져 가는 과정이거든요. 그러니까 아직 완성되지 않았어요. 오늘도 우리는 훈육 중이에요. 그러면 이 되어져 가는 과정 안에서 빠질 수 없는 핵심이 있습니다. 바로 안 되는 것은 정확하게 안 되고 해야 할 것들은 명확하게 알려주는 것이죠. 따뜻하고 단호한 훈육에 대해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. 더 이상 호통치고 소리치는 그 훈육이 아닌 소통하면서 훈육하는 방법에 대해서 기대해 주세요. 그리고 함께 해주세요.